사람을 선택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어요.
네네.
참 이제 뭐 힘들겠지만 뭐 예를 들면 뭐 며느리라든지 아니면 뭐 직원을 뽑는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선택의 순간들이 좀 있겠는데요.
음, 힘들지. 음. 음.
저희 이제 점점티비 이제 디자인 대감님들,
아, 디자이너?
네, 디자이너들, 이게 저와의 궁합을 보는 것보다 이제 감독님과의 궁합을 보는 게 저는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,
네.
음.
저는 이제 디자인 땡가 대감님들과 이렇게 만날 일이 없어요.
그러니까 이제 가- 감독님하고 일은 같이 하지만
음. 네.
예.
이제 이게 나는 이렇게 봐주거든요.
네.
예를 들어서 대표의 기운을 누를 수 있는 이 직원이 들어오면
네. 음.
안 되죠.
안 된다는 거지. 일은 같이 안 하지만
그럼요.
음.
그 일은 이제 감독님하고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교류를 하지만 어차피 대표의 기운을 누르, 누르는 사람이 들어오면
네.
안 되죠.
대표가 안 되는 거야. 그리고 또 하나,
촬영도 온 김에 저희 이제 점점티비 디자인 대감님으로 지원을 한 이분의 생년월일과 이제 이름을 가져왔는데 사, 사전에 다 동의를 받았어요.
아, 그렇네요. 네네. 네네. 네, 받으셔야죠.
다 받았어요.
네네.
이제 불러드릴게요.
네. 네네.
어, 편집 대감님들은 이 부분부터 이름 다 삐처리.
음. <laughs> 네.
자, 이거는 제가 준비했습니다.
네.
자, 구십이 년입니다. 아, 처음에 제가 제 사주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
대표님 거도 필요해.
아,
응.
제 거가 이제 최
네. 최, 네.
구십이 년 음력 삼월 십구일이요.
구십이 년 삼월 십구일. 네. 또, 백금인
저는 백팔십칠 년
팔십칠 년. 네.
음력 구월 십일일이요.
구월 열하루.
예.
네.
그리고 지원자들의 사주를 제가 음력으로 변환을 했어요.
네네, 잘하셨어요.
네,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채.
채소할 때 채?
네.
채,
이요.
이, 이.
이. 네.
음, 네네.
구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.
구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.
두 번째는요.
네.
김
김,
구십이 년
구십이 년. 네.
십이월 십팔일입니다.
네.
세 번째는
네.
장현
장현.
구십일 년
구십일 년.
이월 삼일입니다.
음력으로 이월 삼일.
네.
네.
이 점점티비의 이제 디자인 대감, 디자이너 대감을 한번 선생님께서 가장 적합한 한 명을 선생님께서 좀 선택해 주세요.
나는 이제 적과, 적합한 사람을 먼저 선택할게요.
동그라미.
어, 왜요?
음, 이제 디자이너가 사람을 영업을 하는 건 아니고 자기의 어떤 이게 컨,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지, 지능만 좋으면 되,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그래도 시, 한 식구로 받아들여서 같이 이제 운영을 어, 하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야 돼요.
네네네. 네. 네.
월급을 내 돈을 가지고 나가겠지만은 그래도 이 사람이 들어와서 한 사람의 이제 어, 인원이 보충이 되는 것도 있지만 백님하고는 성격적으로 잘 맞을 것 같아.
네.
음, 백님이 생각보다 우리 이게 감독님이 생각보다 좀 까다로울 거야.
음, 네. 네. 얘들아, 미안하다.
그런데 이 김 씨가 그런 부분을 잘 맞춰줄 것 같고요.
음,
그리고 마음이 생각보다 나이보다 마음이 넓어.
음,
어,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잘 맞춰줄 것 같아. 성격적인 궁합으로 제일 맞다고 보고 또 하나 인성 자체가 어, 이게 이제 뭐 다른 분이 들으면 기분 어쩔지 몰라도 인성 자체가 좀 어, 글망하다고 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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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이제 이해심이 좀 많은 걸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괜찮고요.
음,
복은 사실 복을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일 번이야. 최 씨가 제일 복은 많아.
아, 네.
그래서 이 사람이 들어오면은 사업은 조금 더 이루어질 거예요. 그렇지만은 뭐 우리 백 감독님하고 같이 일을 직접적으로 한다 했잖아.
네.
그렇게 하기에는 최 씨가 좀 부딪힘이 좀 있을 거예요.
어,
그러니까 최 씨라는 사람이 월, 먼저 위에 설라고 할 거야.
어, 면접 볼 때 좀 느꼈었어요.
그러니까는 감독님을 끌어가려고. 예, 감독님을 끌어가려고 하는 사주지. 근데 이분이 최한테, 그러니까 우리 감, 대표님한테는 눌려.
음, 어, 그래요?
그러니까 우리 백 감독님은 누르려고 할 거고 이분이.
네.
하지만 자기가 최 씨한테는 눌려.
음,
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한테 눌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라는 사람을 끌고 갈 수는 있지. 근데 감독님하고는 부딪혀.
음,
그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이 사람을 영입을 하려면 그렇게 사, 사용을 해라.
어,
음,
근데 성격적으로 맞는 사람을 선택하려면은 김가 더 낫다.
시청자분들한테 종- 정말 좋은 정보를 주셨던 이유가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진짜 고민을 많이 하는 게 나와의 궁합을 보는 게 의미가 있을까 첫 번째로 고민을 많이 해요.
음, 음, 그렇죠. 음, 맞아요. 음,
왜냐하면 실질적인 실무에 대한 부분으로 나랑 부딪히는 게 없는 경우에 얘는 이제 실무자랑 실무자의 이제 헤드와 궁합을 봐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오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.
음, 음,
뭐 예를 들면 이제 우리 카메라 대감님과의 궁합만 보는 게 맞는 걸까?
음.
아니면 이제 나와 카메라 대감님과 이 직원까지의 궁합을 봐야 되는 게 맞는 걸까? 이 혼선이 온단 말이에요.
음, 맞아요.
결론은 다 봐야 되는 거네요.
그럼요. 우리가 하물며, 예,
대표자와 실무자와 이제 새로 들어온 사람까지 궁합을 봐야지 이게 삼위일체가 되는 거다.
다 봐야 돼요. 이런 말은 좀 이거하고 이제 뭐 말이 와닿을지 몰라도 사실 집안의 동물, 개가 한 마리 잘못 들어와도 집안에 힘든 일이 생기는 걸 사람들이 몰라.
네. 네. 아, 선생님,
음.
사람?
요거는, 요 얘기는 다음번에 한번 꼭 잡아주세요.
네, 꼭, 예, 예, 그렇게 하죠.
이거 꼭 약속 한번 해주세요. 시청자분들한테 카메라 보시고 약속 한번.
<laughs> 네, 그래요. 약속. <laughs> 네, 약속할게요.
<laughs> 네, 동물 얘기 다음에 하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어.
네.
선생님 너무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네, 그렇게 하세요.
예, 선생님 말 듣고 직원 뽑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네, 그렇게 하십시오. 네.